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세 칸 전설 변신의 일 티어 전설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 저렴이 사십 매물입니다. 악세도 준수하고 영변 개수와 영변 각성 개수, 또 영웅 인형 베이스도 이 금액대에서는 탑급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만 가격이 가격인 만큼 다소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다른 부분에서 충분히 그 부족함을 메꿔줄 만한 그런 좋은 사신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어떤 스펙일지, 또 본주님께서 눈물을 머금고 얼마에 의뢰를 하셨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삼백팔십구 번 매물 사십 매물입니다. 레벨은 팔십팔 레벨에 사십사 점 구칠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여덟 개가 등록이 되어 있고 하프 엘릭서는 구백삼십 개 중에 이백이십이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열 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열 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두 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열 포인트, 스턴 내성에 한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다섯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팔 마법방어 투구와 팔 블러드사이드 각인, 칠 무관의 갑옷 각인, 사 완력의 부츠 각인, 축육 마법방어 각방 각인, 육 마법의 망토도 각인, 축오 체력의 가더, 오 돌장갑도 각인입니다. 비각템이 지금 현재 계산할 만한 게 요 두 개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테베 벨트와 해골의 목걸이 두 개 다 각인이고요. 쌍 기사단의 반지 각인, 축 방어 팔찌까지 각인을 장착을 하고 계십니다. 악세에 이어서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칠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칠 빛나는 완력의 견가, 그리고 오 지휘관의 휘장, 축오 검은빛 귀걸이, 축육 붉은빛 귀걸이, 쌍 축오 용사의 반지, 축오 방어 팔찌, 축이 힘의 룬과 민첩의 룬, 육 수호의 인장, 축오 회복의 인장을 장착을 하고 계십니다. 뭐 악세도 딱히 손볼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인벤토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인벤토리에는 현재 명코가 백팔십이만 개, 병코가 삼십칠만 개, 인코가 십이만 개가 있으시고요. 구 데스블레이드가 축복받은 걸로 각인으로 이렇게 보유하고 계시고요. 구 사우랍의 장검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십니다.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은 오 신성 지식각반, 이거는 오만 구층에서 사냥하시다가 드셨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축칠 신성 요방이 각인이고요. 그리고 악세가 추고 푸른빛 귀걸이와 오 사냥꾼의 휘장을 또 이렇게 보유하고 계시고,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은 할파스와 뭐 약탈한 황금 이런 것들 조금 조금씩 보유하고 계시고, 퓨어 엘릭서가 여섯 개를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각종 충주문서도 많이 보유하고 계시고 저젤 저데이가 굉장히 많네요. 이것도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깡드다도 구백이십팔 개가 있으시고요. 뭐 이번에 받은 이런 악세 상자들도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그리고 쌍용반 방어 팔찌를 장착한 상태에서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백삼십구입니다. 뭐 블러드 사이드를 장착을 하고 있는 거를 조금 감안을 하셔야 돼요.
근거리 명중이 백칠십, 그리고 근거리 치명타가 사십팔 퍼센트, 데미지 깡 reduction이 사십오, 오, reduction이 굉장히 높고요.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이십일, 데미지 reduction 무시와 추가 데미지 이런 것들을 조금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턴 적중은 십일 퍼센트, 스턴 내성은 삼십사 퍼센트, 공포 내성은 영 퍼센트, 홀드 내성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지금 이 스펙은 배지를 장착하지 않은 상태의 스펙인 거고요. 배지를 장착을 하면은 더 상승을 하겠죠. 자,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한 개가 있으십니다. 경비병 창 대장을 보유로 하고 계시고요. 스킬 각성이 되어 있으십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육십이 개 중에 서른한 개를 보유하고 계시고요. 영웅 중복은 두 개를 또 보유를 하고 계시네요. 영병 각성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굉장히 많은 영병 개수와 영병 각성 개수를 보유를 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사 개 중에 구십이 개를 보유 중이시고요. 진데스, 진다의 소켓, 나이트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까지 육 대장 깔끔하게 보유를 하고 계시네요. 자, 전설 실패력은 사 회, 영웅 실패력은 빵회 누적이 되어 있으시고요. 마법 인형 보여드릴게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일 티어 데몬 인형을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스물여덟 개 중에 열다섯 개를 보유하고 계시고 영웅 중복은 없으십니다. 굉장히 많은 영웅 인형을 보유를 하고 계신 거예요. 이 금액대를 살펴보시면은 딱 공감이 가실 겁니다. 희귀 인형 같은 경우에는 스물여덟 개 중에 스물두 개를 보유를 하고 계시고 전설 실패력은 오 회, 영웅 실패력은 일 회 누적이 되어 있으십니다. 템 컬렉션 보여드릴게요. 템콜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이십 퍼센트 등록률에 이십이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 천육백오십오부터 물방이 여덟 개, 근거리 명중이 열두 개, 근데미 열 개, 그리고 스턴 적중은 사 퍼센트, 데미지 깡 reduction은 세 개가 되어 있고요. 힘 컬렉은 네 개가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을 등록을 하지 않으신 상태십니다. 조금 아랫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보여드릴게요. 문양 같은 경우는 에바의 문양이 다섯 시, 파 문양이 다섯 시, 마프로 문양이 여섯 시, 사이아 문양이 네 시, 그랑카인 문양이 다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다섯 시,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이천백육십칠 포인트가 남아있으시고요. 수호성 보여드릴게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파이널 붐까지 아홉 칸이 뚫려져 있습니다. 이 금액대에서 파이널 붐이면은 끝 아닙니까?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아툰 수호성 같은 경우는 세 칸, 질리언 수호성은 네 칸, 리젠바디까지 뚫려져 있고요. 생존기 하나를 보유를 하고 계시네요. 크리스터 수호성은 세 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시고 이 크리티컬 샷 작업이 지금 카드가 세 개가 사라져 있습니다. 제 느낌에는 남자는 좌 이거 이거죠, 요거 요거를 딱 누르시면은 크리티컬 샷을 획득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십니다. 자, 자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용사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 상태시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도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으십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이 캐릭터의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스킬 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이전설 스킬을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요게 만약에 사전스만 됐다고 하더라도 가격이 좀 많이 늘어났을 텐데 조금 아쉬워요. 하지만 가격이 가격이다 보니까 아쉬운 부분이 있으면은 아까 보셨던 전설 변신과 영웅 인형 베이스, 영웅 변신 각성 베이스, 그리고 전설 인형까지 이렇게 또 이런 부분들을 좀 커버해 줄 만한 어, 부분들이 또 존재를 하는 거죠. 자, 전설 스킬은 두 개를 보유 중이시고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팔 영웅 스킬 중에 육 영웅 스킬을 보유하고 계시고요. 현재 지금 고스트 아머 레퀴엠은 중복으로 한 개를 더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고스트 웨폰과 헬사이드가 각각 삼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는 상태시고요. 자, 이 계정은 구글 계정입니다. 고객번호는 없으시고요. 이중연동도 없으십니다. 본주님께서 티제이 리스트는 기억이 좀 잘 안 난다고 하시네요. 작년에 캐릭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성장을 시키셨는데 어, 그 전에 티제이 리스트는 전달받지 못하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티제이 리스트는 기억이 안 나시는 거고, 비각템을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뭐 별거 없었어요. 아까 인벤토리에 있던 뭐 오신성 지식각반 이거 구 층에 사냥하다가 주워 드신 거, 럭키 하신 거, 요거 말고는 비각템은 없었고요. 현재 지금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는 본주님께서 따로 또 정리를 하신다고 하시네요. 만약에 필요하시다고 하시면은 어, 좋은 금액으로 다이아를 드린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장비만으로 이렇게 계산했을 때 나온 금액은 오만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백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몸뚱이 금액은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백만 원과 몸뚱이 이백오십만 원을 합친 통으로 삼백오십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변신에 영웅 변신 각성 베이스, 영웅 변신 개수 굉장히 넉넉하게 보유를 하고 계시고 전설 인형 일 티어까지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설 변신과 전설 인형의 스트레스를 더 이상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영웅 인형 베이스도 굉장히 잘 깔려 있고요. 그리고 이 금액대에서 로망이죠. 어, 꽃디스도 이렇게 잘 뚫어 놓으신 아주 저렴한 좋은 사신 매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삼백팔십구 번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